그동안 목회하면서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왔습니다. 이 캔사스에 와서도 많은 분들을 만났지요. 지난 1년 동안. 그런데 계산해 보니까 올해가 제가 목회한 지 20년 되는 해예요. 나이가 젊어 보이는데 20년 됐어요. 벌써 목회한 지. 25살에 시작했는데 올해 이제 46세가 되었으니까 이제 만으로 이제 20년 되는 해입니다. 2005년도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오랜 시간 동안 많은 성도님들을 만나면서 많은 대화를 했습니다. 그런데 그 대화들 중에는 좋은 이야기도 있고 또 좋지 않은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또 슬픈 이야기들도 있었고 또 간절한 기도의 부탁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여러 가지 이야기들 중에서 꼭 저여서만이 아니라 목회자로서 성도와 대화를 할 때 그 아플 때가 있어요. 마음이. 상황이 힘들고 괴로운 삶을 산다. 어떤 큰 문제가 있다. 그럴 때도 아프죠. 근데 사실 그럴 때는 우리 기도해서 이겨냅시다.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문제 앞에서는. 근데 문제가 아니라 이제 이런 고백을 들을 때 굉장히 마음이 아픈 거예요. 이 목회자로서. 아마 이것은 저만 그런 것이 아닐 겁니다. 사명 감당하시는 분들은 다 그렇겠죠. 또 아마 우리 이제 성도님들 중에도 무언가 이제 뭐 구역장 사명을 맡았다든가 어떤 사명을 맡아서 하나님의 일을 좀 하겠다라고 했을 때는 이런 얘기를 들으면 마음이 많이 아플 거예요. 뭐냐면 이런 얘기예요. 목사님, 나는요 아무리 기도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를 안 들어주세요. 이런 얘기예요. 목사님, 나는 아무리 아무리 기도를 해도 하나님이 내 기도는 안 들어주세요. 다른 사람 기도는 다 들어주셔도 내 기도만큼은 안 들어주세요 라는 말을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고백을 하시면서도 다시 기도의 자리로 돌아가서 무릎 꿇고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훌륭한 믿음이죠. 응답이 없어도 계속 기도하는 것입니다. 근데 반면 어떤 분들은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기 때문에 난 그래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내 기도를 안 들어주시기 때문에 난 그래서 기도하지 않아요. 그래서 난 예배 안 드려요. 그래서 나는 하나님 안 믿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런 분들은 자신 있게 이야기하죠. 주변 사람들에게 자신 있게 이야기합니다. 기도해봐야 소용없어. 교회 다니는 거는 마음의 평화를 위해서 다니는 거야. 교회 다니는 거는 일주일에 한 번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가는 거야. 마음의 그냥 이렇게 위로를 받으러 가는 거야. 이렇게 말을 할 때가 많이 있죠. 그렇게 이야기들을 이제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안타까운 게 무엇입니까? 진리라는 것, 복음의 진리, 우리가 믿는 하나님 말씀, 이 말씀의 진리는요, 우리가 기도하는 기도의 응답의 타이밍, 그 하나님 주신 응답의 타이밍을 내가 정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응답의 타이밍 누가 정하나요? 하나님이 정해주시는 거예요. 응답의 방법은 누가 정하시나요? 하나님이 정하시는 거예요. 다 잘 알고 계시네요. <laughs> 여러분, 하나님의 그 응답과 하나님의 그 때와 방법은, 응답의 때와 방법은 하나님이 정해놓고 우리에게 주신 선물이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기도한 것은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그동안 기도한 것이 여러분 어디로 갔어요? 그동안 여러분들 오랜 시간 동안 기도해 오신 것 있지요? 그거 어디로 가요? 안 가요. 다 들으셨어요. 하나님이 다 들으셨어요. 우리가 드린 기도, 우리가 드린 예배 모두 다 하나도 빠뜨리지 않고 하나님이 다 들으셨고 다 받으셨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주신 응답은 하나님의 때에 오는 거예요. 하나님의 방법으로 우리에게 하나님의 응답이 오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뭡니까? 문제는 내가 때와 방법을 정해놨기 때문에 그래서 낙심하고 좌절하고 실패하는 것이죠. 여러분, 오늘부터 다시 한번 마음을 새롭게 하시고 응답의 때와 방법을 하나님께 온전히 맡겨드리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새해에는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신앙이 성장해야 합니다. 이전보다 성장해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믿음이 올해와 작년이 똑같으면 안 돼요. 작년에 여러분이 가졌었던 믿음과 신앙보다 올해는 조금 더 자라나야 됩니다. <coughs> 오늘 본문 말씀에 보니까 젖을 먹는 자는 어린아이다라는 말씀이 있어요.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은 장성한 사람이다. 젖을 먹는 어린아이는 어떤 사람이라고 써 있습니까? 성경 말씀에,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다. 젖을 먹는 어린아이는 말씀을 경험하지 못한 사람이래요. 단단한 음식을 먹는 사람은 선악을 분별하는 사람이다라는 것입니다. 영적으로 깨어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신앙생활하지 말고 장성한 어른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라는 거예요.
어린아이와 같은 순수한 믿음을 가져라. 그거랑은 다른 얘기죠. 전혀 다른 얘기지요. 순수한 믿음으로서는 어린아이의 모습이 있어야 되지만, 그러나 신앙인의 모습으로서는 어린아이가 아니라 장성한 분량에 이르러서 어른의 모습으로 단단한 음식도 먹을 수 있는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신앙생활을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 기준이 무엇입니까? 장성했는가? 어린아이인가? 기준이 뭐라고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했는가예요. 하나님의 말씀을 경험했는가? 여러분, 말씀을 경험하지 못하면 어린아이라는 거예요. 말씀을 경험했다면 장성한 어른이 된 것입니다. 성경에 기록된 말씀들이 내 안에 들어와서 열매 맺고 이 말씀대로 살고자 힘쓰고 애쓰고 노력했을 때 이 말씀이 내 안에서 열매 맺는 것을 여러분들 경험하고 있나요? 경험하고 있습니까? 경험해야 돼요. 말씀대로 살려고 힘쓰고 애썼을 때, 내가 말씀대로 살려고 희생하고 포기하고 헌신했을 때 하나님이 부어주신 은혜를 경험을 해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말씀대로 살았기 때문에 경험하는 장성한 어른의 모습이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이것은 무엇을 더 중요하게 여기는가의 문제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질문 드리겠습니다. 지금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 무엇입니까? 여러분들에게 가장 소중한 게 뭐예요? 지금 마음속에 딱 든 생각, 그거 가장 소중하죠. 그런데 만약에 여러분들 마음 가운데 가족, 직업, 명예, 재산, 건강 이런 것들이 만약에 떠올랐다면 지금 여러분 그것을 바라보며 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가장 소중한 것은 의식적으로 말씀이 나에게 가장 소중한 것이다라고 생각하면서 살아야 되는 거예요. 말씀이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말씀이 가장 소중해져야 됩니다. 내 인생에서 여러분, 이게 성경 말씀, 기록된 성경 말씀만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주님의 입으로부터 나오는 모든 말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는 말씀, 그 말씀이 가장 나의 인생의 최고의 가치가 되어야만, 그래야만 어른의 모습으로 신앙생활을 하게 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가장 소중한 게 말씀이 되어야 돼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우리의 삶에서 가장 소중한 것입니다. 여러분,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작정한 사람 만나보셨나요? 말씀에 목숨 거는 사람 만나봤어요? 저는 그런 분들을 많이 만나봤어요. 말씀에 생명 거는 사람들. 두려움이 없어 보입니다. 어떤 근심 걱정도 없어 보입니다. 저도 그렇게 살려고 노력하는데 여전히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그런 분들을 만나면 그분의 삶에 역사하시는 예수님이 그분의 입술을 통해서 설명하지 않아도 느껴지고 깨닫게 되는 역사들이 있어요. 그분이 무언가를 설명하지 않았는데도, 그분이 만난 예수님의 은혜를 설명하지 않았는데도 대화만 해보면 거기서 예수님의 향기가 느껴지는 것입니다. 말씀이 그 사람을 변화시킨 것이죠. 사로잡은 것이죠. 보시다시피 제가 지금 이번 한 주간 동안 이 감기로 좀 고생을 좀 이렇게 했습니다. 지금도 지금 고생하고 있습니다. 지금 여러분은 잘 모르시겠지만은 여러분을 이렇게 딱 보실 때 평소처럼 이렇게 웃으면서 제가 이렇게 설교를 하고 있으니까, 근데 좀 다릅니다. 지금 상황이. <laughs> 근데 제가요, 이제 금요일 날 교회를 못 왔다고 그랬잖아요. 새벽에도 못 오고 저녁에도 못 오고. 그 집에서 약 먹고 누워서 이불 덮고 <laughs> 기도를 하는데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임했습니다. 뭐 성경 뭐 어디 뭐 몇 장 몇 절 임한 게 아니고 하나님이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많이 아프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랬게요? 아파요. 아파요. <laughs> 살려주세요. 그랬어요? 근데 하나님이 그러는 거예요, 저한테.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들이 독감으로 이렇게 아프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성도들이 이렇게 아프다. 옆에 봐요. 없는 분들은 다 독감이에요, 지금. <laughs> 여기 지금 없는 분들은 다 지금 감기, 독감에 지금 그거 아닙니까? 지금 그런 상황이잖아요, 지금. 이 사회가 지금 그렇지 않습니까? 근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또 뭐라 대답을 해줘야 되잖아요. 뭐라고 그랬을까요, 제가? 성도들이 지금 독감으로 이렇게 아프다. 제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이렇게 얘기했어요. 알았어요. 알았으니까 좀 그만 좀 해주세요. <laughs> 알겠다고요. 이렇게 하나님한테 그만 아프고 싶어요. 이렇게 이제 기도를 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죠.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것은 특별한 일이 아닙니다. 어떤 특별한 사람들에게만 벌어지는 일이 아니에요. 모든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우리는 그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항상 듣고 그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아멘으로 대답하고 순종하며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말씀을 소중하게 여기고 그 말씀에 생명 거는 사람을 하나님이 전적으로 책임져 주십니다. 여러분, 우리가 말씀 붙잡고 우리 신앙이 성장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말씀 붙잡고 성장하십시오. 말씀대로 살기로 결단하고 성장하십시오.
이 말씀대로 내가 살겠습니다라고 날마다 믿음으로 고백하고, 주님, 내가 이 말씀대로 살기 위해서는 내가 여전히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너무나 힘든 나의 모습이 있지만 하나님 나를 붙들어 주시옵소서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며 나아가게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는 우리가 성장하기 위해서는 우리가 성장하고 있다라는 것을 믿어야 된다라는 거예요. 저희 아이들이 미국에 올 때 나이가 딱 외모에 관심이 많을 나이죠. 저희 큰 아이는 이제 오자마자 미들 스쿨 입학했고, 작은 아이는 벌써 이제 한국으로 치면 초등학교 3학년 여자아이기 때문에 참 이제 외모에 관심이 많을 때인데, 아이들이 계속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아빠, 나 키 좀 큰 것 같아? 나 키 얼마나 컸어? 이렇게 자꾸 물어봐요. 이 미국 애들이 키가 좀 크니까 등치도 좀 크고 막 그러잖아요, 미국 애들이. 그러니까 이제 키에 대해서 관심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너 좀 큰 것 같아. 컸어. 이랬더니 아, 잘 모르겠는데. 그래서 키를 재달라는 거예요. 그래서 키를 재줬죠. 그래서 집 벽에다가 이렇게 이제 살짝 스티커 붙여가지고 표시를 해놨어요. 거기다 스티커 위에다가 몇 년도 몇 월 며칠 써놨죠. 그리고 Y, Y는 누구예요? 예은이. H, H는 누구예요? 하영이. 이니셜 딱 써놓고. 그랬는데 일주일 지났나요? 또 재달라는 거야, 키를. 아빠, 나 키 좀 재줘. 일주일 지났는데. 일주일 만에 키 재는 건 아니야. 한 달은 지나야지. 그랬더니 아니야, 아빠, 나 그래도 좀 많이 운동했잖아. 잘 먹고 아빠 말대로 일찍 잤잖아. 나 키 좀 재줘. 알았어, 알았어. 얼마나 컸어? 똑같아. 낙심하는 거예요. <laughs> 낙심하는 거예요. 아니, 무슨 일주일에 키를 한 번씩 잽니까? 제가 뭐라고 그랬을까요? 이 아이들한테. 아이들의 언어로 얘기했죠. 만약에 너 그러면 일주일에 1cm 크고 싶어? 일주일에 한 1cm 정도 크고 싶어? 일주일에 한 1cm씩만 막 컸으면 좋겠어? 막 이러는 거예요. 예은아, 일주일에 1cm면 1년이면 52cm거든? 2년이면 1m야. 너 지금 너 2년 만에 너 키가 2m 이렇게 넘어가고 싶니? 아빠보다 훨씬 커지게? 그랬더니 아니, 그건 아니지. <laughs> 이러는 거예요. 무슨 말입니까? 아니, 자기들이 어떤 원하는 대로 그렇게 성장하는 게 불가능하잖아요. 일주일에 1cm 크는 거 물론 가능할 수 있지만은 그게 계속된다면 그것은 축복이 아니라 재앙이 아니겠습니까? 그건 그 사람에게 좋은 일이 아니겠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했어요. 아빠는 그런 걸 원하지 않아. 너희들은 지금 잘 자라고 있어. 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잘 자라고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기 위해서는 전제 조건이 있죠. 그것은 뭐냐면 잘 먹고 잘 움직이고 잘 자야 됩니다. 이것은 영적인 원리와도 동일합니다. 말씀을 잘 먹고 믿음을 행해야 됩니다. 움직인다, 믿음을 행하는 것입니다. 믿음을 내 안에만 가지고 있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밖으로 꺼집어내서 그 믿음으로 살아야 되고 믿음으로 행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잘 잔다. 주님 안에서 평안을 누려야 됩니다. 그래야 신앙이 성장합니다. 내 믿음, 내 신앙이 때로는 멈춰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향한 예배의 갈망, 간절한 소원, 그리고 기도의 마음을 잘 유지하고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를 떠나지 않고 있으면 우리 신앙과 믿음은 계속해서 성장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러분의 믿음은 성장했습니다. 성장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느끼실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1년 전에 와서 여러분을 처음 만나서 서로 이렇게 대화해보고 또 최근에 만나서 서로 같이 예배드리며 대화해보고 기도 제목 나누고 안부를 묻고 이렇게 보면은요, 모든 분들이 다 성장해 있는 것을 제가 느낍니다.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에게 은혜를 주셔서 우리의 믿음이 새로워지고 우리의 신앙이 지금 성장하고 있다. 여러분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거기서만 만족하지 말고 더 힘을 내서 하나님을 뜨겁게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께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목사님의 이야기예요. 심방을 갔는데 화초 한 그루를 선물 받았대요. 화분에 옮겨 심고 나서 물을 잘 주고 관리를 잘 하셨다는 거예요. 근데 3년이 지났는데도 그 모습 그대로 자라지가 않더라는 거예요. 새로운 싹이 나와야 되는데 나오지 않고 3년째 그 모습 그대로 그냥 멈춰 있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실망을 많이 했대요. 아니, 선물로 받은 이 화초가 왜 자라지가 않을까? 그렇다고 죽지도 않는 거예요. 꾸준히 물 주고 햇볕 쬐주고 비료 주고 그랬는데 죽진 않고 살아있으니까 내버려 뒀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3년이 지난 어느 여름날 화분을 좀 갈아줘야겠다 그러면서 이것을 이제 거꾸로 뒤집어서 흙을 털어낸 다음에 다른 화분으로 옮기려고 보니까 깜짝 놀랐다는 거예요. 3년 전에 목사님 집으로 가져올 때는 뿌리가 2개였는데 3년이 지나고 나서 보니까 뿌리가 8개로 늘어나 있더라는 것입니다. 뿌리가 8개로 늘어났는데 8개 뿌리가 굉장히 길게 늘어나 있더라는 거예요. 화초가 뿌리를 내리는 동안 위로는 안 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이 굉장히 큰 깨달음을 얻었대요.
아, 이 화초는 위로 자라기 위해서 뿌리를 내리고 있는 시간이었구나. 뿌리를 깊게 내리고 있는 아주 중요한 시간이었구나라는 그런 깨달음이 오게 되더라는 것입니다. 화분을 옮겨놓고 나서 다시 비료를 주고 물을 주고 좋은 환경을 만들어 줬더니 3개월이 지나니까 그제서야 갑자기 쑥쑥 올라오더라는 거예요. 이 이야기가 주는 의미가 무엇입니까? 여러분, 우리가 신앙이 성장하고 제대로 자라나기 위해서는 뿌리를 내리는 시간이 필요한 것입니다. 어쩌면 우리는 그동안 뿌리를 내리고 있었을 수도 있습니다. 저 사람은 왜 변하지가 않습니까? 하나님, 왜 이 사람은 변하지가 않습니까? 왜 이 사람은 변하지 않습니까? 왜 저 사람은 <laughs> 변하지 않습니까? 왜 나는 변하지 않습니까? 뭐 여러 가지 우리가 시선들이 있잖아요. 근데 아마 뿌리를 내리고 있었을 수 있다는 거예요. 내 삶에 큰 변화가 없어요. 목사님, 나는 애초에 드라마틱한 반전을 기대할 수 없는 사람입니다. 내 인생은 그렇게 하나님이 뭔가 큰 은혜를 부어주실 수 있는 그런 내 인생 자체가 아닙니다. 나는 그냥 이렇게 살다가 그냥 죽고 천국 가는 그게 내 인생의 모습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기도하고 나아가면은요, 하나님이 놀라운 일을 행하셔요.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크고 비밀한 일을 우리에게 보여주신다고 약속하셨어요. 크고 비밀한 일이 무엇입니까? 내 입술을 통해, 내 입술의 고백을 통해, 내 사랑의 언어를 통해서 사람들이 힘을 얻고 소망을 얻고 죽어가는 사람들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들이 나타날 수도 있지 않겠습니까? 하나님께서는 저 여러분들을 통해서 지금도 일하기 원하십니다. 할렐루야! 내 신앙이 멈춰 있는 것 같아도 하나님은 내 삶에 새 일을 준비하시고 또 행하고 계심을 믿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coughs> 좀 더 해야 되는데 나머지는 이제 다음 주에 2편으로 <laughs> 다음 주에 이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찬양하고 우리 좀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사랑하는 캔사스순복음교회 성도님들 뿐만 아니라 이 영상으로 예배를 함께 드리고 있는 모든 우리 이 캔사스 지역에 있는 성도님들, 제가 알고 있습니다. 제가 몇 번 말씀드렸잖아요. 우리 성도님들이 아니신데 캔사스에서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는 것을 제가 알고 있습니다. 누군지는 모르겠습니다. 시청한 지역을 보면은 미주리 캔사스가 많이 떠요. 우리 성도님들이 살지 않는 지역에서도 보고 있다라는 게 뜨더라고요. 그래서 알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그곳에 계신 분들 <laughs> 주저하지 마십시오. 주님 앞에 나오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함께 신앙의 성장의 열매를 한번 이렇게 맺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것들을 다 주님께 맡겨드리면서 하나님 올 한 해 동안에는 우리의 믿음과 신앙이 성장하게 해주시옵소서. 어린아이의 모습으로 머물러 있는 것이 아니라 장성한 사람의 모습으로 단단한 음식도 씹어 먹을 수 있는 말씀을 경험한 자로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내 삶을 붙들어 주시옵소서. 우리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함께 믿음의 고백을 담아 찬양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